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산업뉴스 황희성입니다. 먼저 이번 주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말산업특구 구미에서 학생과 유소년이 참가하는 승마대회가 열립니다. 경마 선진국인 미국과 영국의 경주마들이 한국에서 열리는 코리아컵에서 우승을 놓고 자웅을 겨룹니다. 아시안게임에 출전한 한국 승마 대표팀이 역대 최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한국농수산대학교가 이천십구 학년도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말산업특구 구미에서 학생과 유소년이 참가하는 전국 단위 승마대회가 열립니다. 한국학생승마협회는 구월 육일부터 구일까지 경북 구미시 승마장에서 제사십팔 회 전국학생 승마선수권 대회 겸 제육 회 이 차 유소년 전국승마대회를 개최합니다. 육 일 마장마술 종목을 시작으로 구일까지 다수의 승마 경기가 펼쳐집니다. 육 일과 칠 일에는 마장마술 아홉 개 종목과 복합마술 한 개 종목이, 육 일부터 구 일까지 장애물 스물다섯 종목과 복합마술 한 종목이 열립니다. 마장마술말은 마장마술 타 종목 참가는 가능하지만 동일 종목 중복 출전은 안됩니다. 대회 기간에 맞춰 제사 회 구미 낙동강 마구마구 축제도 함께 개최될 예정입니다. 사생대회를 비롯해 승마체험, 말 먹이주기, 구미 우수축산 판매 및 시식회 등 다양한 이벤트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경마 선진국인 미국과 영국의 경주마들이 한국에서 열리는 코리아컵에서 우승을 놓고 자웅을 겨룹니다. 올해로 벌써 삼 회째를 맞는 국제경마대회 코리안컵이 구월 구일 한국마사회 렛츠런파크 서울에서 열립니다. 영국, 일본, 아일랜드, 미국, 프랑스 등 전세계 아홉 개 경마 선진국이 참가하는 가운데 총 상금 십칠억 원을 놓고 치열한 각축이 예상됩니다. 특히 이번 코리안컵에는 세계 경마 말산업 시장에 남다른 존재감을 뽐내는 영국과 미국이 국내 무대에 처음으로 동시 출전해 그 결과에 관심이 집중됩니다. 경마 근원지 영국은 국제 레이팅 백십일의 수준급 포레스트 레인저를 출전시켜 자존심을 세울 예정입니다. 말산업 선진국으로 씨수말 강국인 미국은 국제 레이팅 백오의 추블리셔스를 코리아 스프린트에 출전시킵니다. 미국은 한국 모래주로와 유사한 환경으로 좋은 성적이 기대되며 지난해에도 미국의 파파샷이 출전해 삼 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김낙순 한국마사회장은 코리아컵은 탈아시아 국제경마축제로 유럽과 미국 등지에서 세계 최정상급 경주마들이 온다며 해외 유명 경주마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귀한 기회를 놓치지 말길 바란다며 초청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 출전한 한국 승마 대표팀이 역대 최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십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 출전한 한국 승마 대표팀이 은메달 하나, 동메달 하나라는 초라한 성적표를 받아들였습니다. 승마 종목의 성적 부진은 한국 선수단이 목표했던 이 위 수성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다는 분석입니다. 한국 승마는 마장마술 단체전과 개인전에서 은메달과 동메달 하나씩을 얻어 총 두 개의 메달 획득에 성공했습니다. 나름 선전해왔던 종합마술과 장애물에서는 연이어 메달 획득에 실패하며 아쉬운 발걸음을 돌려야만 했습니다. 지난 인천대회에서 역대 최고 성적을 냈던 한국 승마가 사 년 만에 급격히 추락한 것은 대내외적인 환경 변화가 크다는 분석입니다. 최순실 국정농단에서 비롯된 대한승마협회 파행 사태가 여전하고 대외적으로는 경쟁국의 말 수준이 향상됐기 때문입니다. 짧은 준비기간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한 국가대표 선수들의 노고에 박수를 보내며 한국 승마가 새롭게 출발하기를 바라봅니다. 이번 주 단신입니다. 국립한국농수산대학이 구월과 시월 수시 모집 원서 접수를 통해 이천십구 학년 신입생 오백오십 명을 선발합니다. 농수산대학교는 매년 수시 모집으로 농수산 인재전형과 도시인재전형, 일반 전형으로 나누어 신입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제주와 서울에 이어 부경에서도 말복지 증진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은 이십삼 일 승마랜드에서 말수의사, 말산업 관계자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일 차 말복지 증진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 렛츠런파크 서울 육 층 컨벤션홀에서 이천십팔 코리아 핸디캐핑 챔피언십 마지막 예선전이 열렸습니다. 백이십 명이 치열한 경쟁을 펼친 끝에 닉네임 뮤직 참가자가 총액 이백십만 삼천 원을 남겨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번 주 말산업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도 최선을 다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